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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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남 팩트 차트입니다. 여러분, 사회적 거리두기가 1단계로 하향된 지금 아직까지 긴장을 놓치긴 이르지만 모두 잘 지내셨나요? 코로나19로 불편한 점과 반대로 좋은 점을 차트로 준비해 봤는데요. 우선 불편한 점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어느 분부터 준비를 하셨죠?
제가 불편한 점 준비했습니다.
네. 자, 그럼 5위부터 얘기를 해주시겠어요?
네, 5위는 이웃과 친구 간의 모임 단절입니다.
네.
아무래도 사람들이 모이면은 감염 확률이 높으니까 그거를 단절한 게 5위인 것 같습니다.
네.
그렇군요. 네.
그리고 4위는 공공장소 시설의 마스크 착용 필수입니다. 카페, 수영장, 헬스장, 대중교통까지 다 마스크를 써야 돼서.
맞아요. 맞아요.
아, 정말 정말 마스크 쓰는 건 정말 불편해요.
너무 답답했어요.
아, 저분들한테 아주 제일 불편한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리고 3위는 5위와 비슷하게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입니다.
음,
그런데 1위, 2위가 가려져 있네요.
네, 제가 문제를 맞춰보라고 네, 문제를 가져왔습니다.
아, 네. 이게 뭘까요? 궁금한데요.
저는 2위가 잘 모르겠는데 혹시 우리
제가 빨리 답을 알려드려야 되겠는데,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2위는 수익
<laughs> 네, 그게 빠르겠네요. 네.
아, 수익 감소
감소입니다.
맞아요.
맞아요. 요즘에 뭐 경제가 어렵고 그러니까 다 수익 감소죠.
아, 예, 예.
네. 힘들어요, 정말.
맞아요.
네, 많이 힘들어요.
그럼 마지막 1위도 한번 살펴볼까요?
네, 1위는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.
뭘까요? 1위.
1위는 운동 등 오프라인의 취미활동 불가입니다.
맞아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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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못하죠. 예, 예.
이제 밖에 나가서 취미활동하는 거를 이제 다 금하게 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집에만 있어서 요즘 신조어로 집콕족이라고, 네, 집에 콕 박혀 있다고 해서,
네. 집콕족? 오,
그 처음 듣는 얘기네요.
그쵸?
네,
예.
전 그런 말 처음 들어봤는데.
저도 이거 만들면서 처음 알았습니다.
그러세요?
그리고 이런 말 있잖아요.
음,
확진자, 확진자. 들어보셨어요?
확 쪄가지고 확
음.
<laughs> 네네.
진짜.
확진자.
살이 찐다는 얘기예요?
네, 확 쪄가지고.
네네.
아, 집에만 있으니까
확 배 쪽으로 확 찌는 거죠.
네, 먹기만 해가지고.
이것도 지금 처음 듣는 말입니다.
네.